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어, 칠월 오일 크보 국내 야구편 시작하겠습니다. 아, 요새 그 토니볼 야구가 아주 그냥 널뛰기입니다. 무슨 사만사온도 아니고, 예, 주중에는 또 이렇게 뭐 잘 들어오다가, 어, 그래서 소구 딱지라든지 뭐 올킬 딱지 막 이렇게 붙이면서 가다가 주말 되니까 또 와르르르르 또 문어 반타작 나고, 아, 저도 아주 주말 뭐 혼란스러웠고, 오늘 아침 물부까지, 와, 오늘은 물부는 뭐 열 개를, 어, 골랐는데 뭐 반밖에 못 맞았습니다. 네, 물부까지 아주 혼란의 연속이었었고요. 어, 이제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하고, 음, 새롭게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도 혼란스러울 때마다 저도 약간 멘탈이 또 쿠쿠다스라서 잘 부셔지기도 하고, 또 스트레스도 받고, 또 죄송한 마음도 들고, 여러 가지 마음이 이렇게 혼잡하게, 예, 복잡다망하게 얽혀 있습니다. 네. 예, 또 지나간 일은 또, 어, 빨리빨리 잊고, 어, 칠월 오일 뭐 오늘은 한화 라미레즈 선수 경기 빼고는요, 네 경기는 다 분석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네 경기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두산 대 키움 잠실 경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경기 맞죠? 예, 키움은 지난주에 계속, 어, 홈에서 경기를 치렀었던 것 같은데, 어, 두산이 잠시만요. 두산이 맞는지 잠실 경기, 네, 맞습니다. 잠실 경기 맞고요. 네, 이영하와 안우진이 나옵니다. 바로 경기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은요, 아, 최근 두산 승리가 없습니다. 네, 아, 그냥 아주 그냥, 예. <laughs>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두산 팔 위. 두산이 팔 위입니다. 네, 어, 제가, 어, 야구를 보기 시작한 이후, 예, 거의 이 정도면은 구십 년대, 네, 암흑기의, 예, 순위인 것 같습니다. 두산이 팔 위고 키움은 이 등입니다. 아, 최근에 뭐 두산 승리 없습니다. 네, 롯데를 상대로도 뭐 승리를 마땅히 잘 못 갖고 간 것 같고요. 자, 어휴, 우리 키움은 아주, 어, 아름답습니다. 네, 키움 보면은 한화를 상대로 잘, 어, 그 뭐죠? 음, 삼계탕, 네, 삼계탕을 잘 먹었고, 어, 기아를 상대로도, 네, 호랑이 콘프레이크를 잘 말아먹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팀의 공수 경기력을 좀 정리해보면은요. 어휴, 근데 잠시만요. 이 키움 타율이 어떻게 된 거죠? 이런 타율로 다 이겼단 말이에요? 와, 이알, 잠깐만, 이 홈런으로 이겼나? 얘네들이? 홈런. 오, 이, 이, 오, 키움의 타율이 정말 놀랍습니다. 키움의 팀 타율이 이게 맞나 지금 제 눈을 좀 의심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사사구를? 사사구를 좀 많이 얻기는 했네요. 예.
오, 키움이 연승을 했는데도, 예, 안타가, 안타를 이렇게밖에 못 뽑았는데, 예, 키움이 다 승리를 했네요. 상당히 의외입니다. 뭐 두 팀 다 뭐 이런 경기력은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고, 안타는 오히려 두산이 더 많이 뽑았어요. 어, 키움은 평균, 음, 경기당 안타가 오 점 육 개, 타율이 일 할 구 푼 오 리, 어, 두산은 타율이 이 할 오 푼 육 리입니다. 그리고 두 팀의 대결은 항상 보면은 막, 막 극적인 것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내일도, 아, 오늘도, 어, 뭐 어느 정도 재미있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이영하, 예, 불안불안한 선발 이영하는 키움전에, 어, 그래도 키움전에 잘 던졌네요. 삼 승 일 홀드가 있습니다. 유독 키움전에는 좀 강한 모습이 있습니다. 자책점도 상당히 낮고요. 그리고 이닝을 뭐 요때 이천이십이 시즌부터는 잘, 어, 던졌는데도 불구하고, 네, 어, 롱, 어, 길게도 던지고, 네, 잘, 어, 잘 던졌네요. 이영하, 이영하답지 않게, 네, 잘 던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 두 키움의 약간 키움이, 예, 그런 히어로즈 어벤져스에서 수어사이드 스쿼드가 됐잖아요. 네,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안우진. 네, 안우진 선수는 두산전에서, 어, 일 패 일 홀드가 있네요. 네, 보시면은 뭐 길게 던진 적이 없었었고, 요때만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삼 실점하고 내려갔습니다. 네, 그러면은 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안우진이나, 어, 이영하나 둘 다 뭐 no decision 처리를 줬습니다. 네, 보시면은 어, 자책점. 아, 근데 뭐 이게, 이게 좀 두 선수가 다 아, 그런 뭐 홀드 따먹기, 어, 시절과 선발이 좀 섞여 있어 갖고 투구수가 좀 이상하게 나오, 나와서 뭐 이알에이, 아, 이알에이를, 이알에이랑 뭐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정도만 신뢰를 해야죠. 뭐 실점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좀, 어, 갭 차이가 있습니다. 이알에이는 저기, 에, 안우진 일 점 칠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 둘 다 안우진 사이드로 상당히 좋게 나옵니다. 그런데 투구수라든지 이런 게 너무 낮게 나와서, 어, 아마 승리를 안 준 거고요. 안우진이 뭐 정상적으로 던졌으면, 에, 승리 사이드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 어이구, 또 이영하 또 최근 다섯 경기. 이영하 또 이렇게 제가, 음, 항상 이렇게 뭐, 어, 최근 다섯 경기 좋아요, 상대 피칭 좋아요 이러면 바로 또 꼬꾸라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 한번 내일도 진, 아, 오늘도 그렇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영하 최근 다섯 경기는 삼성전에 오 실점 한 거 한번 빼놓고는 나머지는 다 괜찮았습니다. 자, 그리고 안우진. 안우진도 삼성 일 패고요. 이게 어, 누구죠? 기아한테 사 실점 한 거 한 번 빼고 패전 처리된 거 빼고 나머지는 상당히 다 잘 던졌습니다.
자, 그래서 선발 투수들의 최근 다섯 경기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안우진은 승리 사이드가 나왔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안우진이 일 점 영, 이영하가 일 점 육이고, 어, 이알에이는 이 점 삼 대 사 점 사. 네, 요렇게, 어, 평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티비에스 값을 땅 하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보시면, 보시는 대로, 어, 두산이 일 점 오 점, 키움이 어, 육 점 오 점, 네, 오 점 정도 차이로 두 키움이 좀, 어, 확실히 높고요. 뭐 아시다시피 키움이 정배를 잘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예, 그냥 키움 일반승까지 가도록 하고요. 어, 언어바 기준점은 팔 점 오를 받았는데 보니까 육 점 칠 점이 나오네요. 어, 양팀의 평균 득점은요. 네, 그래서 뭐 요거는 뭐 언더사이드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요? 자, 두 번째 경기, 어, 오원석 대 박세웅이 나옵니다. 자, 어, 인천, 어, 인천 무슨 필드죠? 네. 어, 쓱, 잠깐만요. 인천 SSG 랜더스 필드. 아, 제가 지금, 어, 이걸 하고 있는 시간이 밤이라서 좀 정신이 좀 제정신이 아니라서 그런지, 어, 랜더스 필드라는 말이 잘 안 나왔습니다. 자, 치매가 아닌가 뭐 약간 혼자서 의심도 해봤습니다. 자, 음, 에스에스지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네, 사 승을 거뒀습니다. 사 승을 거뒀고요. 그리고, 어, 롯데는요, 최근 다섯 경기 퐁당퐁당 이 승이 있고요. 아마 한 번 무승부가 있었을 겁니다. 자, 공수 경기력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오, 공수 경기력에서 롯데가 승리한다라고 나오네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어, 조금은 좀 의아합니다. 보시면은, 음, 점수도 그렇고 안타도 그렇고 홈런, 어, 이게 다 키움이, 아, 키움이 아니라 에스에스지가 다 좋은데 이게 어떻게 롯데 사이드로 나왔을까요? 음, 이 실책 하나 빼고는, 음, 다 에스에스지가 좋은데, 어, 좀 상당히 의문이 듭니다. 진짜 이게 롯데인가? 아, 이게 롯데가 어떻게 이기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 오원석, 에스에스지의 오원석은요, 롯데전에, 어, 최근 삼 년 동안 네 번 나와서, 어, 그냥, 음, 사 실점, 삼 실점, 사 실점, 일 실점 점수는 많이 내줬습니다. 근데 한 번도 뭐, 어, 패한 적은 없고요. 자, 박세웅 선수는요, 네, 일 승 일 패. 예, 롯데의 박세웅 선수는 SSG 전에 다섯 번 나왔을 때 최근 다섯 경기 중 일 승 일 패고요. 와, 여기 팔 실점, 오 실점 이게 두 개가 타격이 크네요. 그냥 박세웅이 잘 던질 때는, 어, 상당히 안경잡이 에이스가 되는 것 같은데, 그냥 털릴 때는 그냥, 어, 부산 사나이, 부산 사나이는 아니지 않나요? 네, 부산, 네, <laughs> 뭐 롯데니까 그냥 부산 사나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부산 사나이답게 시원하게, 예, 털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발 투수의 상대전적 케이스를 정리를 해보면은, 어, 박세웅은 아예 패배 사이드가 나오는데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박세웅이 훨씬 좋습니다. 일 점 일, 오원석은 일 점 칠이고요.
음, 이것도 보면은 박세웅이 실점 하나 빼고는요, 다 박세웅이 괜찮은데, 네, 박세웅만 패배 사이드를 줬네요. 롯데는 공격을 못했는데 공격의 승리 사이드를 주고, 지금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훨씬 더 롯데가 좋은데 박세웅한테 패배를 주고, 어, 조금은 좀 의외입니다. 자, 그러면 최근 다섯 경기, 오원석의 최근 다섯 경기는 이 승 일 패고요. 네, 이때 언제죠? 엘지전 오 실점 한 거 빼고는요, 나머지는 다 큐에스권입니다. 자, 그리고 어, 최근에 제가 박세웅 경기를 분석했었을 때 항상 말씀드렸었는데, 최근에 이게 좀 겨, 뭐냐, 어, 왔다 갔다 하고, 어, 결과도 잘 안 따랐던 것 같아요. 삼 패가 있고요. 승리가 없습니다. 박세웅도 좀 승리가 간절합, 간절한, 간절한 것 같습니다. 사실 기아랑 엘지전 이때는 일 실점, 이 실점하고 이거는 롯데가 잡아줬어야 되는데, 네, 못 잡았던 것 같고요. 자, 최근 다섯 경기, 아, 박세웅 또 패전이네요. 박세웅 또 패배인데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일입니다. 네, 오원석은 일 점 사구. 음, 자책점은 박세웅이 조금 높지만, 어, 이거 좀 아쉬움이 있, 있습니다. 네, 음, 꼭 이렇게, 이렇게 경기 머신러닝의 예측을 줬었어야 되는지, 네, 아쉬움이 있습니다. 제가 반만 아니었어도 그렇게 꼭 다 가져가야만 속이 시원했냐라는 샤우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자, 오원석 대 박세웅 경기를 보면은요, 롯데가 승리 사이드지만 박세웅한테는 다 패배 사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티비에스 값은 에스에스지가 사 점, 음, 어, 롯데가 이 점 오 점 해서 요거는 SSG 일반승 사이드 보도록 하고요. 어, 팔 점 오인데, 기-, 언어바 기준점이 팔 점 오인데 좀 양팀 득실 합계는 팔 점 삼 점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삼성의 백정현 선수와 엘지의 켈리, 어, 붙습니다. 켈리가 어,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한번 봐봐야겠네요. 진짜 오랜만인지 아니면 제 느낌상인 건지. 자, 삼성은요, 어, 최근에 네, 별로 승리가 없습니다. 어, 별로 승리가 없고요. 아, 이 경기, 아, 이 경기 엔씨전 이거 일요일날 이거 보다가 진짜 혈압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거 뭐 거의 뭐 오 대 영인가 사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그냥 한 방에 그냥 뒤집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엘지는요, 어, 엘지는 사실 이게 뭐 은퇴식이라든지 무슨 이벤트가 있는 날은 그 팀이 항상 이기는 걸 잘 못 봤어요, 제가. 예. 아, 옛날에 뭐 저기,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아, 이전에 누가 은퇴를 했었었죠? 뭐 은퇴 경기에서도 이게 진 적이 있었고, 가장 또, 어, 기억에 남는 게 그 코비 브라이언트 추모 경기에서 포틀랜드가 사 점 삼을 받았는데 뭐 그것도 뭐 레이커스가 지고, 약간 은퇴식이 있었던 경기들은 약간 싱숭생숭해져서 그런지 뭐 약간 좀 항상 결과가 좀 그렇게 축복하는 그런 결과치가 안 나왔었던 것 같은데, 이날, 아, 박용택, 아, 잠실택, 사직택, 예, 뭐 박용택 선수의 은퇴식 날은 엘지가 되게 잘했습니다. 엘지가 잘해서 엘지가 잘 승리를 가져갔고, 최근에 엘지는 음, 네, 지금 사 승을 거뒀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엘지는 지금 타율이 삼 할이 넘고, 와, 타율이 삼 할이 넘고 안타를 열 개 뽑는데 점수는 삼 점 뽑습니다. 잔루가 구 점 사 개, 병살도, 어, 병살은 뭐 삼성이 더 많네요. 네, 실책이 엘지가 또 많고요. 그래서 그런지 엘지한테는 승리 사이드를 안 줬고, 삼성은 뭐 이런 경기력은 뭐 승리하긴 좀 쉽지 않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백정현 선수는요, 엘지전에 최근 다섯 번 나와갖고, 어, 일 승 이 패인데, 어, 좀 흔들리는 모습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누구죠? 네, 켈리는, 어, 삼성전에 네, 사 승입니다. 패전이 없습니다. 네, 아주 훌륭합니다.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 어, 백정현은 패배, 어, 켈리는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켈리가 일 점 일, 백정현은 일 점 사구요. 네, 이알에이라든지 자책점, 뭐 실점, 사사구, 탈삼진 모든 면에서 켈리가 다 우세합니다. 자, 그러면 백정현의 최근 다섯 경기는 지금 사 연패 중입니다. 백정현이, 백정현이 그래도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렇게 곧잘 던지던, 어, 때가 있었었는데, 어, 이 올 시즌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켈리, 오, 켈리는 지금 오 연승입니다. 그리고 켈리가 유월 이십팔일 이후 처음 던지는 거니까, 어, 꽤 오래 쉬었네요. 네, 삼십, 이십구, 삼십, 일, 이, 삼, 사. 네, 육 일을 쉬고, 네, 이제 등판을 하는, 어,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와, 이때 한화를 상대로 사 실점을 했는데도 승리를 잘 가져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어, 백정현 대 켈리 최근 다섯 경기는 또 백정현 패배, 켈리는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 음, 뭐 요 경기는 뭐 굳이 티비에스 값을 안 열어도 어디가 이길지 어, 직감이 되시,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선발 백정현은 다 상대 피칭이라든지 최근 다섯 경기 다 이기, 이기는 경기력이 아니라고 나오고, 켈리는 거의 무적 모드입니다. 어, 이거 십삼 점 오 점이나 차이가 나네요. 이러면은, 네, 토니볼이 또 이렇게 선별하면은 또 부정 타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십삼 점 오 점 차이나 나는데 뭐 엘지 마인까지 가도록 해야죠. 자, 그리고 팔 점 오 점, 언오버 기준점은 팔 점 오 점인데, 네, 양팀 득실 합계는 칠 점 사 점이 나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아. 아, 기아는 양현종이 나오지만 그 소크라테스가, 네, 골절로, 네, 빠졌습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소크라테스, 정말 약간 좀, 어, 뭐랄까요. 어, 그런, 어, 외인 타자들이 양준혁처럼 행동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정말 전력 질주하고 베이스 러닝하고, 삼성에선 피렐라, 그리고 기아에선 소크라테스, 정말 멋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 약간 좀 헤드샷을 맞아서, 네, 아쉽습니다. 네, 빨리 쾌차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기아는 양현종이 나오고요. 케이티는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위협적이지 않은 외인 투수 데스파이네가 나옵니다. 자, 마지막 경기, 네, 기아 최근 다섯 경기 승리가 없습니다. 그냥 깔끔합니다. 네, 양현종이 빨리 승리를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반면에 케이티는요. 네, 케이티는 지금 순위에서도 상당히 네, 치고 올라왔습니다. 네, 케이티가 박병호의 홈런이 터지면서 지금 사 위까지 올라왔고, 저기 누구냐, 어, 어, 기아는 지금 오 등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케이티 요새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근데 보니까 양현종은 일 점 오일로 정배고, 뭐 데스파이네는 이 점 일칠로 역배를 받았네요. 외인 투수 치고는 꽤 크게 역배 받았네요. 네, 이 외인이 나오면서 이 점 일칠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었었나 뭐 생각이 듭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의 공수 경기력은요. 네, 기아는 뭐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고 케이티는 승리를 줬습니다. 케이티 타율이 삼 할 일 푼 사 리고요. 경기당 홈런을 박병호가 하나씩 때려내고 있기 때문에 네, 일 점 사 개, 안타는 열하나, 점수 팔 점을 뽑습니다. 와, 케이티 공격 화력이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양현종은 케이티를 상대로 예, 이 승 이 패고요. 양현종이 뭐 요때 한번, 음, 언제죠? 이천이십 년, 아이고 너무 오래전 얘기네요. 하긴 뭐 이천이십일 시즌은 양현종이 통으로 없었으니까, 예, 저건 그냥 무시하고, 어, 나머지 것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양현종은 항상 네, 양현종다운, 어, 이름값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데스파이네는, 데스파이네는, 데스파이네는 또 이제 기아전에는 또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쭉 합산을 해보면은 다 큐에스권이고, 어, 승패는 일 승 일 패 이렇게 나오고요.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두 팀 선발 다 승리하는 경기력 아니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어, 세부 스탯들을 보면은 데스파이네가 훨씬 좋습니다. 음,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일 점 이고요. 이알에이 일 점 육, 그리고 실점도 이 점 육 점. 음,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데스파이네한테 승리를 줘도 될 것 같은데, 어, 좀 짜네요. 이상하게 승리를 줘야 될 건 안 주고 안 줘도 돼야 될 거는 막 주고 이러는 것 같아요. 자, 아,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양현종은 이 승 일 패고요. 양현종은 뭐 꾸준합니다. 꾸준히 안정적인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데스파이네가 문제죠. 네, 이 승 삼 패인데 네, 육 실점, 사 실점, 사 실점 조금은 좀 불안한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어, 정리를 해보면은요. 최근 피칭 케이스는요. 어, 데스파이네는 아예 패배 사이드를 줬습니다. 근데 양현종은 더블유에이치아이피도 일 점 영이고, 음, 뭐 피안타라든지 사사구 실점, 어, 이 정도면 승리 줘도 될 것 같은데 왜 no decision을 줬나 좀 이해는 좀 안 되고요. 아, 이렇게 보니까 또 데스파이네도 뭐 패전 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또 패전을 줬네요. 일 점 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이고 양현종 일 점 영, 이알에이가 사 점 삼 데스파이네, 양현종이 이 점 육입니다. 자, 아, 마지막으로 예, 이 경기 토니볼, 어, 스탯을, 어, 스코어를 열어보면은요. 자, 케이티가 화력전에서는 확실히 승리를 하지만, 어, 최근, 어, 데스파이네의 피칭은 불안합니다. 그래서 패배를 줬고, 이상하게 기아가 마이너스 일 점, 티비에스 값이 케이티가 육 점 오 점. 그래서, 어, 토니볼에서는 이 경기 <laughs> 케이티 플러스 일 점 오 핸디 승 이렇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네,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